눈이 부셔 my sunlight. 문 뒤에서부터 너만 보여. Hey, hey, hey. 지금 작업하다가 너무 답답해가지고 작업실 안에 있으면 힘들거든요. 그래서 잠깐 나온 거예요. 네, 축하해줬죠. 아, 제가 이제 적어 놓으려고 그런 거. 그 할미 가슴 찢어진다고요? 나 잡으러 왔어? 열심히 앨범 준비 중입니다. 대구 언제 오냐고요? 공연 있으면 가죠. 다음 앨범 열심히 기다리고 있다고요? 감사합니다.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
둘리 같다고요? 칭찬인가요? 편의점까지 가는데 왜 이렇게 오냐고 하는데 편의점 이미 갔다 왔는데. 편의점 가서 감자칩 샀는데 열 개 먹고 못 먹겠어가지고 배고픔이 가짜 배고픔이었어. 농담곰 같다고요? 딩고, 딩고 스태프. 딩고 후드지원 몇 개 있냐고? 두 개 있어요. 산책도 자주 하고 밥도 잘 챙겨 먹고 하늘도 좀 바라보고 사람들도 만나고 할미 가슴 째져잉 이라고 할미 아닌 사람이 할미라 하면서 얘기했습니다. 후드 안에 안 입음. 예. 이제 녹음할 때는 빨가벗고 녹음해가지고 이런 거를 착용하고 일을 하는 편입니다. 잠깐 밖에서 바람 좀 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이렇게 손을, 손을 들고 건너시는 게 굉장히 이렇게 이 뭐냐 차 이제 새벽, 새벽 시간에는 이렇게 손을 들고 건너시는 게 내가 여기 있다 알리는 방법이기 때문에. 살이 많이 빠진 것 같다고요, 형님? 살이 빠질 수 없이 많이 먹긴 하는데 이제 원래 체질로 돌아온 것 같아요. 아, 검정 옷이 위험하다고요? 아, 진짜? 몰랐네. 밥 잘 챙겨 먹으라고 하시는데 밥 진짜 잘 챙겨 먹거든요, 제가. 뭘 모르시네. 제가 진짜 잘 챙겨 먹는데. 오늘따라 눈, 코, 입이 조목조목해서 운동하고 있냐고? 아, 배드민턴 열심히 치고 있죠. 배드민턴 끼 부리지 마. 아, 저 끼 부린 적 없습니다. 볼따구 한번 꼬집어 달라는데 안 됩니다. 전 상남자이기 때문에 볼따구 꼬집는 그런 거 아무리 해달라 해도 절대 안 해주죠. 래원이 형 곧 재하랑 봐요. 그러니까 너 뭐하니? 진짜로 재하, 너는 진짜 재하, 야 빨리 재하 좀 데리고 와봐 진짜로. 응? 곧 보자니까. 맨날 말만 하고. 응?
쇄골 밑에 점 있다고요? 네, 점 있어요. 이게 어렸을 땐 작았는데 나중에 크니까 점점 커지더라고요. 하남자 특 상남자가 뭐게. 그래, 나 하남자니까. 이거 보면 물구나무 해줘. 정현님도 생일이셨는데, 아니? 야, 너 생일이야? 야, 너 영지랑 생일이 똑같구나. 왜 자꾸 짱구 표정 짓냐고요? 아, 짱구 표정이었어? 짱구 표정인지 몰랐네. 짱구가 어떤 표정 짓지? 이렇게 콧구멍에 하트 모양이라고요? 아, 이제 아, 생일도 똑같고 나이도 똑같아, 브로? 홀리. 나 이제 들어가야겠다. 다시 일해야 돼서. 요즘 빠진 음식이 뭐냐 고 물어보면 요즘에 요즘에 빠진 음식, 나 요즘에 이것저것 잘 먹어가지고 제가 요즘에 고추요. 고추, 청양고추 이런 거 음식에 다 고추를 넣어서 먹습니다. 매운 게 이제 스트레스 해소에 좋기 때문에. 제 전남친 닮으셨어요. 아, 남자친구가 정말 참, 참 했나 봐요. 입꼬리 한쪽만 올려주세요. 딸바 주스? 맞아, 딸바 주스 먹었는데. 뉴질랜드 들으면서 앨범을 열심히 기다려주시면 앨범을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 얼굴이 많이 탄 것 같아. 많이 탔어.
다음 앨범 이피인가요? 정규일 수도 있고 이피일 수도 있습니다. 빨리. 어, 무슨 일이세요? 왜 빵빵이죠? 빵빵아, 없지야, 빵빵아. 피지컬 많이 낼 거지 라고 하시는데 그것도 이제 얘기 중이라서 피지컬은 있을 때 get 하시는 게 많이 만드는 건 제 그 선택이 아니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적당한 소비, 소비자의, 아, 소비자가 어느 정도 될지 예측을 해가지고. 무슨 일이시죠? 입술이 더 통통해졌다고요? 얼굴 늘려보고 싶다고요? 승민이 형이 그런데 얼굴 잘 늘어나면 안 좋은 거라는데 왜, 왜 그러시죠?
건너, 건너실까요?
주변에 사람들이 엄청 많아 갑자기 무서워졌어. 입국 다 타고 있어. 사람들이 단체로 많아가지고. 그냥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러닝 크루 같아. 이 밤에 뛰어다녔나봐. 땀을 흘리고 계셔. 단체로. 나 이제 갈게. 들어가야겠어. 간다. 안녕.